기본적으로 남자애들이 그런 성향이 있어요. 뛰어내리고 더 위험한 행동을 해야 돼, 높이 뛰어내리고 막 이렇게. 남자애들은 선생님이 대드는 걸 통해서 그 자기의 지위가 올라가는 양상이 있다라는 것을 이해. 어, 아들을 키우거나 가르치다 보면은 조금 더 자극적인 얘기나 아니면 선생님과 기싸움 같은 거 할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여자애들보다 유독 남자애들에게 좀 많이 나타나는데요. 이제 그 가장 큰 이유는 여자애들은 내가 교실에서 선생님에게 대드는 걸로 본인의 지위를 올리지 않는데, 남자애들은 선생님에게 대드는 걸 통해서 그 자기의 지위가 올라가는 양상이 있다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 어렸을 때 선생님한테 막 대들고 했던 친구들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러면 여성보다 남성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그거 아닌데요 막 이렇게 웃기고 막 수업 시간에 흐름 끊고 막 그런 애들 있죠. 어렸을 때 있었죠. 그런 친구들 잘 생각해봐요. 기본적으로 남자애들이 그런 성향이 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위험한 걸 보면은 막 뛰어내려요, 남자애들은. 그러니까 뛰어내리고 더 위험한 행동을 해야 돼, 높이 뛰어내리고 막 이게 뭐냐면은 막 그래야지 자기가 조직 내에서 지위가 올라가는 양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걔네들은 나름대로 살아남기 위해서, 그 나름대로 여기에서 높은 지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본능적으로 움직이고 있을 가능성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해주셔야 마음의 안정이 와요. <laughs> 걔네들 봤을 때 화가 나거든요. 아니 왜 도대체 어 네가 나이가 몇 살인데 내가 너한테 막 이런 생각 들 수 있고 우리가 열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일단은 너무 열받으면 안 돼요. 걔네들이 갖고 있는 본능 자체가 조금 약간 누군가한테 지위가 높거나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 더 도전하고 싶은 심리가 기본적으로 있다는 걸 좀 이해하고 대하시면 조금 마음이 나아져요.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제일 중요하면 진흙탕 싸움에 들어가면 안 돼요. 애들이 이제 보면은 진흙탕 싸움 막 걸어와요. 막 come on come on 선생님 들어와봐 막 이런 것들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뭐 뭔가를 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막 이렇게 하고 뭘 뜯어갖고 만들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갖고 어 이거 하면 안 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애가 안 하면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보고 듣고도 씩 웃으면서 한 번 더 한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어떻게 돼요? 화가 나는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는 뭐에 들어가냐면 승부에 들어간 거예요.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줄다리기인 거예요. 그래갖고 힘다리기 해갖고 어? 하지 말라고 했죠 선생님이. 어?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이렇게 이렇게 이거에 들어가는 순간 있죠. 이 순간부터는 이제 진흙탕 싸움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거기서 이제 아이가 그냥 꺾여주고 알았어요 하고 이렇게 무서워서 안 하면 다행인데, 이제 사실 이렇게 되는 스토리도 있지만 상당수의 스토리는 눈을 똑바로 보고 웃으면서 한 번 더 하고 그럴 때가 있어요. 네, 이런 것들이 사실 우리를 소소하지만 미치게 하는 거거든요. 이제 이런 것들 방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러니까 그 승부에 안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순간순간 아이를 제압하겠다는 생각 때문에 어? 이거 하는 순간 있죠. 이거 하는 순간 아이가 그거에 응하면은 나는 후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안 해야 돼. 그러니까 처음부터 감정을 담아서 훈육하면 안 된다는 게 좀, 어, 민준아 이거는 만지면 안 되는 거야. 막 이렇게 했으면 그러면 우리가 빠져나오기가 쉬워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어? 하지마 이러면 빠져나오기가 나중에 내가 힘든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처음부터 어 민준아 어, 이거는 만지면 안 돼. 이거는 그래서 만지면 안 돼. 또, 만, 또 웃으면 안 되죠. 어 민준아 안 돼. 선생님이 한 번만 내, 예고하고 안 돼. 선생님 뺏어갈 거야. 얘기하면 돼요. 그리고 한 번 더 만지면 어 민준아 안 되겠다. 조절이 안 되는구나. 그리고 선생님 이거는 치워놓게 하고 이게 행동을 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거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도 사실 권력의지가 있잖아요. 아이한테 제압당하고 싶지 않다. 혹은 아이를 이겨먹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가끔씩 한 번씩 아이한테 승부를 겨룰 때가 있는데 저는 이걸 좀 주의했으면 좋겠다. 이것만 주의하셔도 그러니까 그러면 되게 평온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감정 없이 아이한테 어 민준아 안 돼. 어 그치 하고 싶었지. 근데 안 돼. 어 진짜 미안한데 이거는 안 돼. 한 번 더 하면은 선생님 가져갈 거야. 민준아 너 미워서 그런 거 아니야? 하고서 이렇게 해야 가르칠 것만 가르치고 이제 줄다리기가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갖고 아이와 줄다리기가 되고 이 힘, 힘겨루기 밀당이 되는 순간 이것을 저는 진흙탕 싸움이라고 표현하고 이거를 우리가 어, 선천적으로 봉쇄했으면 좋겠다. 그거는 뭐냐면 내가 먼저 그 세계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다. 이해 가셨어요?